따뜻하게 하나씩 드세요. 쌍화탕입니다.
감사합니다.
쌍화탕 이게 이게 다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
진열장에 있는 게 이게 다예요.
어, 잘 사왔어. 오케이.
사랑합니다.
이거 하나 드셔. 쌍화탕이야. 날씨도 추운데. 네, 많이 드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유, 춥다.
아,
선물. 뭐야, 뭐.
어?
방금 받아라.
야, 이걸 왜 또 들고 왔어?
근데 기도 못 하잖아.
아, 기도해줬다고?
어.
응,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역시 여동생은 이쁜 것만 아니라 마음도 이뻐.
감사합니다.
어?
아유, 아니 마음도 이쁘더라고.
할렐루야. 어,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아니야, 쌍화차. 이런 걸 먹어야 돼, 날씨가 추울 때는.
따뜻하게 드시라고요. 네, 건강하세요.
누가 쌍화차를 들고 왔어. 아니, 아니. 아니야, 날씨 추울 때 드셔. 아이, 힘들어. 어, 누가 쌍화차를 들고 가더라고. 됐어. 가서 오늘 수고하셔.
네.
쌍화차 이거 먹어야지. 추울 때는. 추울 때 이거 드셔. 네. 가만 있어. 내가 뭐 기도해준다 그러죠?
안 왔어요.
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필리핀의 자녀들도 책임져 주시고 사방의 평안을 주옵소서.
아멘.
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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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주머니는 저기 필리핀 사람이야.
네. 안녕하세요. 축복합니다.
네, 누가 또 잔뜩 준비하셨어. 네, 건강하세요. 네. 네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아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사랑합니다. 이월달도 씩씩하고 용맹하게 즐겁게 기쁘게 한 달을 보내게 사방의 평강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야, 명절에 뭐하고 놀았냐?
새해 복 많이 받아.
어? 차례 지냈어? 야, 차례 참 지내냐, 너희도? 아버지가 장손이야? 아닌데? 아, 큰집 가서? 너희들도? 장손이 아니면요.
모르겠대.
뭐,
좋은 하루 보내.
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 오늘.
예수 이름으로 이어서 축복합니다. 나는 만족해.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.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. 할렐루야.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. 크신 주의 사랑 찬양. 주님 한 분만으로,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. 나의 영원한 되신 주님 찬양해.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. 할렐루야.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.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. 할렐루야.